이 문제를 볼 때는 봐야 될 것이 이 지점 조건들이에요. 지금 여기 셋 다 고정단이죠. 그럼 뭐 크게 복잡하진 않을 텐데 여기에 만약에 힌지가 섞여 있다로 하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근데 일단 이 문제부터 볼게요. 지금 여기에 작용하는 모멘트가 있죠. 이거를 얘네가 나눠 가질 거예요. 나눠 가질 건데 강비를 이용해 줄 겁니다. 일단 A부터 보자면 강비가 이죠. 그 다음에 이 지점 조건에 의한 숫자를 곱해줄 거예요. 지금 지점 조건이 고정단이니까 강비에 일을 곱해줄 거고요. 만약에 이게 힌지라면 사분의 삼을 곱해줄 겁니다. 근데 지금은 고정단이니까 일만 곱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B 부분 볼게요. B는 강비가 일이죠. 일 곱하기 고정단이니까 일 플러스 C는 이 점 오 곱하기 고정단이니까 고정, 고정단이니까 일 분의 여기서 C단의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C의 값이 여기 분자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따라서 C에 해당하는 값이 분자로 다시 올라오면 되는 겁니다. 크게 보자면 전체분의 구해야 하는 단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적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C가 올라오면 되니까 이 점 오 똑같이 써줍니다. 그럼 이때를 계산을 해보면 십 킬로뉴턴 미터가 나와요. 근데 이대로 끝내시면 안 되고 이 부재 한쪽에 작용한 모멘트가 반대쪽에 전달되는 비율을 알려줘야 돼요. 아, 계산해야 돼요. 왜냐면 C단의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때 그러니까 모멘트 도달률이라고 하는데 고정단일 때는 이분의 일, 힌지일 때는 영입니다. 따라서 이 지금 부재에 작용하는 이 모멘트가 십 킬로뉴턴 미터인데 C단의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C단은 지금 고정단이죠. 따라서 이 이분의 일을 곱해줘야 됩니다. 따라서 는 오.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됩니다. 여기서 봐야 되는 포인트는 강비에 곱해줘야 되는 숫자를 기억을 하시고요. 강비에 곱해주는 숫자는 고정단일 때는 일, 힌지일 때는 삼분의 사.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도달하는 모멘트를 구하는 모멘트 도달률의 경우에는 고정단은 이분의 일, 힌지는 영. 이거 두 개 헷갈리지 말고 잘 적용하시면 이런 문제도 쉽게 계산 통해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
탄성계수와 푸아송비를 구하는 문제네요. 일단 이걸 말로만 보지 말고 그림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서 보겠습니다. 강봉을 대충 상상하면서 그려주고요. 단면의 지름이 백오십, 제축 방향 길이가 이 길이를 말하는, 이게 제축 방향이라고 보면은 이 길이가 삼백. 지금 이 부분을 읽어보면 이렇게 힘이 작용해서 얘가 좀 압축을 했나봐요. 그러면서 옆으로 살짝 퍼지면서 이 길이는 좀 늘어나는 그런 현상인 것 같은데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푸아송비와 탄성계수 관련해서 식을 먼저 알려드리면 탄성계수 이의 경우에는 응력을 변형률로 나눈 값입니다. 그리고 푸아송비의 경우에는 변형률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요. 제축 방향의 변형률을 분모로 가지고 제축 방향과 수직인 부분의 변형률을 분자로 해서 계산을 합니다. 그럼 먼저 탄성계수부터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려면 응력과 변형률을 알아야겠죠. 응력의 경우에는 가해진 힘을 면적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럼 이 문제에서는 가해진 힘이 삼백 킬로뉴턴이고 네, 원형 강봉 윗면에 삼백 킬로뉴턴의 힘이 작용했다고 했으니까 이게 원형 모양인 단면이겠죠. 그럼 원의 면적 구하는 식 이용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변형률, 제축 방향의 변형률은 지금 원래 제축 방향이 삼백 밀리미터였는데 제축 방향으로 영 점 일육 밀리미터만큼 줄어들었잖아요. 식을 적어보자면 원래 길이에 뭐 변형된 길이 따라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탄성계수를 구할 수가 있죠. 삼백 뉴턴으로 적어줄게요. 그래서 공 세 개가 붙고 아래는 똑같이 분모로 들어가고 곱하기 단위는 동일하니까 날려줬고요. 삼일팔삼공 점 구팔 이렇게 나옵니다. 따라서 지금 일 번 혹은 이 번 선지가 답 중 하나겠죠? 이제 푸아송비만 구해보겠습니다. 푸아송비의 경우에는 앞서 적었듯이 재축 방향 분의 재축 방향의 변형률 분의 재축 방향과 수직인 부분의 변형률 구해주면 되는데, 지금 재축 방향의 변형률은 구했죠. 그럼 재축 방향의 수직인 부분의 변형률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재축 방향의 수직인 부분은 마찬가지로 원래 길이에 변형된 길이 해주면 원래 길이가 백오십이었죠. 근데 단면의 지름이 영 점 영이 줄어들었다. 그러므로 구해주면은 재축 방향과 수직인 부분의 변형률은 영 점 영영영일삼삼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지금 이 값을 사용하진 않고 그냥 재축 방향의 변형률과 같이 분수로 계산해줄게요. 혹시 그냥 이 잘린 식 숫자를 썼다가 오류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그냥 분수로 써주면 이게 재축 방향과 수직인 부분의 변형률이 이거고요. 곱하기 이거 역수로 적어주겠습니다. 그럼 영 점 일육은 영 점 이오. 그렇다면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이십 년도 기출도 풀어봤고, 음, 전에 영상과 다르게 좀 새로운 개념들도 많이 나왔는데 연습해보시면 또 숫자가 달라져도 충분히 풀어내실 수 있고 득점하실 수 있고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해보시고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